안녕하세요. 쓰리디 블랙박스 어라운드뷰를 시공합니다. 국산 카존 어라운드뷰 시즌 파이브와 십 점 이오 인치 모니터를 적용하고요. 눈부시지 않게 와이드 모니터를 예쁘게 작업을 하기 위해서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작업하는 과정이었는데요. 이렇게 카메라가 여기에 하나 붙게 되겠죠. 그리고 사이드는 좌측 우측 붙게 되고요. 후방 붙게 되고요. 음, 저희는 순정 라인을 통해서 배선을 뽑아냅니다. 해서 안쪽에 이렇게 순정이 지나오는 라인으로 통해서 전방 카메라 라인을 이렇게 뽑았는데요. 타 업체에서 작업한 배선이 있어서 잠깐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배선이 좀 몹쓸 작업들이 <laughs> 되어 있네요. 좀 상당히 아쉬운 부분이 있고요. 이렇게 하지 마세요. 이건 어쩔 수 없어요. 소비자분이 이렇게 되어 있기 왔기 때문에 저희가 손댈 수가 없고요. 초보 운전이시라 안전운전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어라운드뷰 화면을 계속 보면서 운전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순정 후방 카메라는 건드리지 않고요. 그 옆쪽 라인을 통해서 카존, 음, FULL HD 카메라를 이렇게 설치를 했습니다. 그리고 조수석 쪽으로 이동을 하시면, 어, 순정 모니터 이렇게 보이시죠? 어, 순정 모니터 쪽에 이렇게 보이고 위에 뭐 거치를 하고 다니신 모양이에요. 이런 부분들 다 정리를 해서 깨끗하게 작업해 드릴 거고, 사이드 쪽도 이렇게 카메라 배선이 이렇게 나와 있네요. 조금 아쉽고요. 저희 구리 게러지는 이런 작업은 지양하지 않습니다. 절대 하지 않습니다. 라는 거를 영상으로 기록으로 남겨드립니다. 이렇게 해서 작업은 계속 이어집니다. 자, 이 영상은 우리 전방 카메라 배선 지나간 부분들 한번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배선 보호 튜브를 끼워서 타일을 잘 잡아서 엔진열에 녹지 않도록 해서 순정 라인이 지나간 안쪽으로 해서 이렇게 배선이 실내 공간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깨끗하게 구멍이 나지 않는 고무 튜브를 통해서 아주 섬세하게 빠져나오죠. 이렇게 해서 작업을 진행합니다. 자, 이제 작업된 카메라입니다. 이렇게 전방 카메라 FULL HD 카메라 적용됐고요. 사이드 카메라 FULL HD, 더블유디알까지 적용되어 있어 야간에 역광을 잡아줍니다. 그리고 야간에도 화질이 우수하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후방 카메라는 순정과 같이 동일하게 위치해 드렸고요. 사이드 쪽 카메라도 이렇게 완벽하게 적용해 드렸습니다. 이 영상이 끝나면 바로 공차 보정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잠시 후에 공차 보정 영상을 보시겠습니다.
네, 이렇게 보정판을 차 주변을 둘러싸게 됩니다. 보정판도 까는 것도 기술이에요. 그래서 저희는 앞에 판넬을 딱 잘라 가지고 직각으로 딱딱 맞게 보정판을 깔기 위한 노력을 많이 해봤습니다. 어, 보정을 좌측 우측을 잘 하게 되면은요, 완벽하게 좌측 우측이 잘 보이게 되죠. 그래서 보정판을 잘 깔아야 됩니다. 뭐 대충 뭐 보정한다고 해서 되는 것도 아니고 뭐 저희 작업자들에 대한 노하우겠죠. 그래서 구리 게러지는 완벽한 공차 보정을 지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보정이 끝나면 이렇게 알코올 소독을 진행합니다. 보세요. 공차 보정이 완료된 테스트 영상입니다. 어, 저희는 다시 한번 더 말씀드리지만 Made in Korea 국산입니다. 지금 국내에 나와 있는 어라운드뷰 중에 구십 퍼센트 이상이 중국산입니다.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꼭 아셔야 될 팩트고요. 국산 제품은 카존 어라운드뷰 외에 몇 가지가 있긴 한데 뭐 정확하게는 모르겠어요. 뭐 많이 보지를 못해서. 자, 이렇게 차가 차 주변을 엄청난 넓은 화각으로 여러분들께 시선을 압도하고 있습니다. 빠밤. 자, 이제 밖으로 나왔고요. 자, 화질, 화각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터치로 조작을 합니다. 넓은 화각으로 차 주변을 시원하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카존 어라운드뷰 후방 카메라, 순정 후방 카메라 화질 한번 비교해 보시고요. 이렇게 같이 후진 눌렀을 때는 보여줍니다. 이 모니터를 송풍구 쪽으로 내린 이유는 야간에 어, 앞유리에 반사가 되어서 시야를 많이 가리게 되죠. 이 부분을 어, 좀 완화하기 위해서 저희 나름대로 깨끗하게 하고자 이렇게 작업을 했고요. 그리고 요즘에는 뭐 피부, 겨울 되면은 피부 때문에 뭐 습기가 빨리 날아간다 그래서 송풍구를 잘 안 써요, 앞쪽을. 그래서 저희들한테 이런 식으로 작업하는 게 맞겠다 싶어서 저희가 이렇게 작업을 해드렸습니다. 자, 이제는 블랙박스 녹화된 영상입니다. 세계 최초 쓰리디 블랙박스 이백오십육 기가 메모리 녹화된 영상을 보고 계십니다. 어, 보통 블랙박스는 말이죠, 일, 이, 삼, 사 채널에서 이렇게 보여주지만 저희들은 어, 이 사 채널을 한 각도로 다 볼 수가 있으며 뿐만 아니라 드론이 녹화하는 것처럼 좌측 우측 동시에 한눈에 볼 수 있게끔 이렇게 보세요. 녹화된 영상을 연출해 드리고 있습니다. 좌측 우측비를 보면은 이렇게 깨끗하게 프레임 끊김 없이 화면 영상 하나도 안 끊어지죠. 중국산들 보세요. 십오 프레임, 이십 프레임짜리가 뚝뚝뚝 끊어지면서 아주 볼상사납습니다. 음, 국산으로 좀 여러분들 좀 선택해 주시고요. 품질에 대한 책임과 우수한 품질과 고퀄리티로 여러분들께 안전한 운전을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녹화 중이고요. 시동이 걸리는과 동시에 모든 영상은 녹화가 됩니다. 내 차량 주변에서 일어나는 일들은. 카존 후방, 순정 후방, 쓰리디 티볼리 이미지 적용된 이미지고요. 차량 컬러는 일곱 가지로 지원이 가능하고요. 블랙박스 또한 on off 가능합니다. 자, 그러면은 영상들을 한번 쭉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행 중 녹화된 쓰리디, 투디 블랙박스 어라운드뷰 영상입니다. 세계 최초입니다, 여러분. 자, 어두운 시간인데 녹화된 영상을 플레이하고 계시죠. 자, 시간대별로 파일을 찾아서 플레이 시켜주시면 이렇게 영상을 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완벽하죠? 빨리 감기, 되감기. 내가 주행해온 영상 부분들을 하나하나 체크해 갈 수 있으며 빨리 감기도 되고요. 역시 주변 지나가는 영상들 한번 보세요. 끊김이 전혀 보이지 않아요. 프레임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그렇고요. 수입된 중국산 상품들은 십오 프레임부터 시작하더라고요. 그래서 쓰리디로 올리면 막 버벅거립니다. 요즘엔 좀 많이 좋아졌나 몰라요. 수입해 올 때 좋은 제품으로 좀 사오면 되는데 너무 싼 걸 갖고 오니까 그래요. 그래 놓고 비싸게 팔고 있고 말이죠. 이런 부분들 여러분들 속지 마시고 꼼꼼히 따져서 선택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녹화된 파일 다른 거 한번 플레이 한번 해볼게요. 저희 매장에서 지금 밖으로 이동합니다. 자, 철문을 지나서 좌회전을 하게 되죠. 사 채널로 보여주고 있는 영상이고요. 앞, 뒤, 좌우. 자, 전방 영상이고요. 후방 영상이고요. 좌측, 우측, 사 채널, 쓰리디 이런 식으로 다양한 영상 모드를 눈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뭐 원하시면 빨리 감기 해서 볼 수도 있고 되감기 해서 볼 수도 있고, 이 드론이 녹화하는 것처럼 보여지는 이 영상은 이게 바로 특허를 냈습니다. 저기가 세계 최초로. 이렇게 여러분들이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차량 각도마다마다 주변 포인트 쪽을 돌려서 마음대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눈으로 확인할 수 없는 부분들을 이 모니터상에서 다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께서 마음 편히 운전할 수 있게 도움을 주죠.
어, 일반적으로 블랙박스는 전방, 후방, 좌측, 우측을 찍고 있는데 어, 많이 못 보는 부분들이 많죠. 이런 영상들은 전혀 흉내 낼 수가 없죠. 이제 누가 와서 내 차를 박는지, 내가 잘못했는지, 어, 네가 와서 박아놓고서 왜 그러세요? 아니에요, 여기서 박았잖아요. 어, 왜 끼어들었어요? 뭐 이런 것들, 이런 부분들이 씨씨비를 가릴 때 굉장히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어요. 아, 사고가 나면 차를 세워놓고 그냥 막 차도 막 밀려가지고 난리인데 말이죠. 이럴 때 이 영상 하나로 모든 걸 다 커버할 수 있습니다. 차선을 이동한 부분들도 이렇게 보이잖아요. 내가 넘어갔냐, 그 차가 넘어왔냐, 이런 부분들 다 볼 수 있고요. 각도 방향 조절해서 한눈에 확인할 수 있고요. 이런 음, 쓰리디 블랙박스를 탑재하고 있는 게 바로 세계 최초 제품입니다. 카존 어라운드뷰 시즌 파이브입니다. 자, 이제는 음, 매장으로 다시 돌아와서 어라운드뷰 영상을 조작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속도, 영상 처리 속도 한번 보세요. 굉장히 빠르죠? <laughs> 이런 어, 프레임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런 제스처를 한번 해봤습니다. 아주 빠르고요. 그리고 이 카존 모니터 아주 슬림하죠? 슬림하면서 와이드로 되어 있고 full HD 영상이고요. 정전식 터치까지 내장되어 있어 아주 완벽합니다. 슬림한 국산 모니터입니다. 중국산 아니고요. 어라운드뷰와 모니터는 모두 다 국산입니다. 넓은 화각을 보여주고요. 미러에서 보이지 않는 칠십 퍼센트를 blind view 화면에서 보여드립니다. 사이드 미러랑 요거랑 비교 한번 해보시면 돼요, 나중에. 자, 후방 카메라 순정 시즌 파이브 영상입니다. 굉장히 빨리 넘어가죠? 자, 보세요. 이미 우리는 바뀌었는데 순정은 뒤에 바뀝니다. 그리고 얘는 전방을 이렇게 보여주게 되죠. 자, 이제 카존 어라운드뷰는 케이지 모빌리티 차량에 적용을 완료했고요. 국산 어라운드뷰 시즌 파이브입니다. 비용이 궁금하시죠? 자, 이렇게 비용은 백오십만 원 부가세 별도 들어가고 소요시간이 들어갑니다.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